삼 할 삼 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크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.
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기아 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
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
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정말 좋은 타이밍이었어요.
이 번 타자
러셀 선수입니다. 투투 피치 오 구째 주자 갔습니다. 스윙 삼진! 도루 성공!
삼 번 타자 우익수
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 삼 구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! 두 타자 연속 삼진!
사 번 타자 일루수
다음 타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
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받아쳤습니다. 땅볼 빠져나갑니다.
변화구의 타이밍이 괜찮았습니다.
삼 루로 홈으로 나옵니다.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.
오 번 타자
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사 구 땅볼 유격수 잡고 일 루에서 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
일 번 타자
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초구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
지금 굉장히 자신 있는 스윙을 했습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
득점권 상황에서 안치홍 선수입니다. 이 구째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안타입니다.
타구가 빠르고 코스가 좋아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추가 득점 찬스의 기아 타이거즈.
삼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
타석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삼 푼 구 리 때렸습니다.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. 이 루에 이 루 주자 기아 타이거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
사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
타석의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아웃.
잘 잡았습니다.
오 번 타자 삼루수 이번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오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 오른쪽에 안타!
초구를 노리고 들어온 것 같아요. 자신 있는 스윙을 했습니다.
일 사 주자 일 루
육 번 타자
상당히 힘 있는 공이 들어옵니다.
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중견수
최고의 외야수답게 여유가 있습니다.
칠 번 타자 일루수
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.
낮은 공을 당겼고 일, 이 간을 깨끗하게 열었습니다. 일 루 주자 대타 나지완 선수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 타자 교체.
그럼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타자 쳤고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 자, 이렇게 되면 기아 타이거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김선빈.
만루에서 김선빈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세 타...
적인 공격을 하고 있어요.
일 번 타자
타석의 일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타석의 이 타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안치홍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.
왼쪽으로 높게 띄웠는데
정면으로 가네요.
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.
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
육 번 타자
선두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구 리 두 개의 홈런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 담장까지! 이용규 선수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에는 전상현 선수입니다.
전
퍼올린 타구가 왼쪽에 떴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 초구 살짝 빗맞았고 이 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
구 번 타자 삼 루수.
일 사 주자 일 루 시즌 삼 할 오 푼 초구입니다. 변화구 타격 투수가 잡아서 일 루 쪽으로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사 구째 타자 때렸고 이 루수 잡았습니다.
일 번 타자 이루수.
일 루에서 팔 회 말로 갑니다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삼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선두 타자는 나성범 선수입니다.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밖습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최영.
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
중심 타선인데 원볼 상황에서 너무 급하게 들어요.
오 번 타자 삼 루수 이범호.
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득점권 상황에서 이범호 선수입니다. 투투 피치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삼 루에서 멈 기아 타이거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
육 번 타자
오 구째 오 구 땅볼 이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칠 번 타자
일 루수 땅볼 일 루수 잡고 잡아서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식 선수입니다.
팔 번 타자 포수.
하는 느낌이 듭니다.
원앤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김선빈 선수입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김선빈.
초구입니다.
초구 때렸습니다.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일 루 주자는 이.
일 번 타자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투투 피치. 오 구 땅볼. 유격수. 자, 이 루 갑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기아의 세 번째 투수 심동섭 선수입니다.
투수
초구입니다. 잡아당깁니다. 원핸드 잡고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유인구보다는 어떻게든지 낮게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오게 해서 타격을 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.
사 번 타자 일 루수 박병호.
다음 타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
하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삼 구째 당겼습니다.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삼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